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오늘 한 해의 마지막 주일 3부 예배에 함께 모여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태원의 성도들과 가정 위에 삶의 모든 순간 속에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이 지나면 이제 새해가 오는데요. 늘상 경험하는 새해 맞이지만 항상 보내는 한 해는 아쉽고, 특별히 제가 나이가 이제 50대가 끝나고 60대가 되는, 그래서 올해가 참 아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새해를 이제 맞이하는데 여러분, 새해는 항상 좀 두렵고 또 설레기도 하고 걱정스럽기도 한 게 사실이죠. 세상 사람들은 한 해의 나쁜 기억을 잊겠다고 망년회 가서 술 퍼먹고 <laughs> 그리고 망각 상태로 한 해를 보냅니다마는, 또 새해 떠오르는 태양을 보면서 소원을 빌면 또 잘 된다고 동해안에 가서 새해를 맞이하기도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이렇게 예배드리고 또 이따가 밤에 송구영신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게 될 텐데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고 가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한 해를 잘 보내시기 바라고 한 해를 새롭게 잘 맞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어떤 자세를 가지고 오늘을 보내야 될 것인가를 좀 세 가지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감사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해야만 한다는 거죠. 요즘에 유행하는 게 있습니다. 네 글자 사자성어로 한 해를 정리하는 거죠. 그래서 2022년에 교수신문에서 전국의 교수 935명에게 이렇게 몇 가지 선택된 사자성어를 가져다 놓고 제일 맞는 게 어떤 거냐를 조사를 했습니다. 그때에 교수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게 과이불개예요. 이게 뭐냐면 잘못을 하고도 고치지 않는다였습니다. 올해는 뭔지 아세요? 올해는 견리망의예요. 그러니까 이익을 보고 의로움을 버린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저는 물론 교수들이 935명이 이렇게 결정한 거니까 그래, 지식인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죄다 부정적이에요. 한 해를 바라보는 시각이 다 부정적이에요. 세상을 좀 잘 이끌어 나가자 이런 의미에서 그렇게 결정했겠지만 소망이며 희망이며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게 문제라고 봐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한 해를 소망을 갖고 마무리하는가, 감사로 마무리하는가, 아니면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지적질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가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내년에는 또 뭐라고 할까가 궁금해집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은 한 해를 어떻게 정의해야 될까요? 한 해를 정의할 때는 감사로 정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난 한 해 내가 못 이룬 꿈과 목표 때문에 후회도 있고 아쉬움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돌이켜보면 모든 것이 은혜가 아니었던 것이 없었다. 여러분, 다 은혜였잖아요. 내가 실패하고 내가 좌절하고 이것도 다 사실 따지고 보면 은혜였습니다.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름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예요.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감사한 이름인지 모릅니다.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지켜주고 계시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가 지난번에 당회하고 보고를 했습니다마는 작년에 비해서 예산을 또 많이 올려서 세웠는데도 거의 달성을 했어요. 우리 교회가 올해 삶이 축제가 되는 교회라고 하는 표어를 가지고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얼마나 힘차게 멋지게 달려왔는지 이 일에 함께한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생일 선물을 이따가 또 줄 건데 생일 선물이 마음에 안 든다는 분들이 있대요. 그래서 제가 저도 뭐라고 하냐고, 주는 대로 받지. 여러분들 중에 혹시 불평한 사람 있으면 이따 저 찾아오세요. 그래서 없죠, 그죠? 예, 없죠. 아, 좋잖아요, 칫솔 치약 세트. 내년에는요, 장로님들이 현실적으로 좀 하자, 상품권을 주자 그러네요. 그래서 저는 끝까지 반대하다가 지금 아유, 장로님들의 말을 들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좀 그게 현실적이긴 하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사는 거니까요. 한 해를 돌아보면 우리 삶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찼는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한 해 정말 수고 많이 하셨어요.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 나눌까요? 수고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예.
잘 이겨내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많은 열매, 좋은 열매를 많이 맺었어도요, 그게 다 누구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요. 주변에 병들고 죽어가는 사람들 제가 얼마나 많이 보고 있는지 모릅니다. 아니, 너무 순식간이에요. 너무 찰나요. 내 인생이 내 거라고 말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 여러분, 시기와 환경을 주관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내게 건강 주시고 내가 일할 수 있는 기회 주시고 환경 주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아, 이거 나니까 잘했지, 이렇게 멋지게 했지라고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교만한 겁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내가 똑똑해서, 내가 잘나서 여기까지 온 게 절대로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고 모세가 가나안 땅 입구까지 왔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십니까? 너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 하나님 왜요? 너 백성들 앞에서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잖아. 하나님도 뒤끝이 있으세요. 그건 옛날이잖아요. 철없을 때. 그런데 그때 너 그랬잖아. 그러니까 너 못 들어가. 근데요, 저는 하나님이 모세 들어가지 말게 하셨던 또 하나의 이유가 있다고 봐요. 이거 너가 이룬 게 아니야. 너가 이룬 게 아니라 내가 도와줘서 된 거야. 앞으로도 그럴 거야. 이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가고 싶지만 갈 수 없는 거예요. 건너가고 싶지만 건너갈 수 없는 게 모세의 운명이었다는, 그게 우리의 운명이라는 거죠. 우리 김순덕 장로님이 기도하시면서 아, 이제 우리도 정리하고 떠날 때가 있을 거라고 하는 기도를 하시는데, 제가 사실 정말 날마다 생각하는 겁니다. 내일 저를 못 보실 수도 있다. 늘 그 생각하고 삽니다. 그러니까 하루하루를 정말 잘 정리하고 살아야죠. 요즘은 좀 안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는 서랍도 막 정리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책상 위도 더럽고 막 지저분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거 다시 좀 생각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떠난 다음에 내 짐을 정리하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것을 늘 생각을 하고 살거든요. 여러분, 모세는 자기 삶을 회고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할 때 자기 삶을 돌아본 거예요. 그리고 애굽에서 탈출한 순간부터 지금까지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직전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도우셨는지 생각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네. 이 40년 동안 우리가 먹을 것이 떨어진 적이 없었는데 내가 옷도 헤어지지 않고 신발도 떨어지지 않은 게, 야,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였어 라고 고백하는 거죠. 사람들은 아직 자기가 이루지 못한 것을 생각하고 갖지 못한 것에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하나님, 이게 뭐예요? 왜 안 들어주세요, 내 기도?
기도도 얼마 안 해놓고는 불평하고 원망. 그런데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주신 것도 감사, 내가 허락 안 된 것도 감사. 왜? 그게 내게 좋은 거라서 그렇게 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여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33장에 보면 모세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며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모세 자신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신세였어요. 그리고 아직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모세는 지난 날을 돌이켜 보니까 결론이 딱 나요. 아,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감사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주님을 바라봄으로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새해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정말 몰라요. 이스라엘 대사관에서 우리나라 자기네 대사관의 홈페이지에다 영화를 하나 찍어서 올렸어요. 그게 뭐냐면 갑자기 뭐 아이들 학예하고 이런 걸 보고 있는데 알람이 울리는 겁니다. 알람이 너무 많이 울려서 걱정인, 막 울릴 때는 진짜 깜짝 놀라잖아요. 그런데 실제 공습경보, 그래가지고 막 폭탄이 사방에 떨어지고 막 사람들이 납치해서 끌려가고 이런 모습이에요. 이게 당신네들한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라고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일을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보지 말란 얘기죠. 굉장히 현실적으로 만들었어요. 사실 한반도는 지금 휴전 중입니다. 언제 다시 전쟁이 터져도 이상하지 않는. 그러니까 내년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는 항상 한켠에는 두려움과 걱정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에이, 지금까지는 괜찮은데 괜찮겠지가 아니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는 상황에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나갈 때 두려움이 왜 없겠냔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한밤중에 캠프장을 갔는데요. 아주 오지에 있는 캠프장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도착했더니 한 40분 만에 안내자가 왔어요. 가는 길이 불도 하나 없고 길도 굉장히 험하고 그 캠프장까지 데려가기 위해서 안내자가 나온 거죠. 그 안내자를 따라가는데 깜깜하니까 딱 한 가지만 봐야 됩니다. 그 앞에 가는 사람 뒤통수만 보고 가는 거죠. 그런데 그 한 40분을 걸어 들어가는데요, 납치되는 줄 알았대요. 그런데 결국엔 어디로 도착했냐 하면 캠프장에 도착했습니다. 아름다운 캠프장.
근데 그 앞에 가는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씩씩하게 나아갈 수 있었을까요? 아는 길이니까, 가본 길이니까 밤이라도 다 알아요. 그러니까 그 가이드만 따라가면 길을 잃어버릴 위험이 없다. 여러분, 우리의 길은 나는 몰라도 누가 아세요? 하나님이 알고 계세요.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내가 가는 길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주님 아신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나가면 우리는 두려워할 일이 없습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해는 우리가 바라봄의 원칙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평하다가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기 시작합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모세가 불뱀의 모양으로 구리뱀을 높이 세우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구리뱀을 바라보는 사람은 모두 죽지 않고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렇게 쉬운 것도 순종하지 않아. 내가 죽으면 죽었지. 내가 저 구리뱀을 바라보나 바라. 그리고 온몸이 독이 올라서 뚱뚱 부어가는데 절대 안 쳐다보다가 죽은 사람이 부지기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순종이 쉬운 것 같아도 순종이 어려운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구리뱀을 바라본 사람은 모두 살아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높이 들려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어떤 의미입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거죠. 구리뱀을 바라본 것처럼. 여러분, 새해 두렵고 걱정되시죠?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노래 부른다고 걱정이 사라지나요? 여러분, 주님을 바라봐야. 어떤 목사님이 교회에서 예배 때 기타 치면서 이 노래를 불렀어요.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저도 불러보고 싶었는데 나이도 60밖에 안 되고 노망 들었다까봐. 여러분, 노래 부른다고 걱정이 안 사라지나요? 걱정 계속 생기죠. 그런데 주님을 바라보시면 그 모든 문제는 더 이상 내 문제가 아니에요. 주님의 문제인 거지. 주님이 그 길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주님만 바라보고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오늘 본 말씀의 제자들이 갈릴리 호수에서 배를 노져서 가다가 새벽 시간에 사경에 이제 폭풍우가 너무 세서 오도 가도 못하고 빛도 하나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때 저기서 누가 걸어오는 거예요. 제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누가 물 위로 걸어와. 유령이다라고 생각한 거죠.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에 베드로가 그분을 주목하여 봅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만일 당신이 주님이시면, 그러니까 당신이 예수님이시면 저에게 명령하셔서 물 위를 걸어오라고 하십시오. 아니, 도대체 말도 안 되는, 중력을 거스리는 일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걸어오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잃지 않고 그대로 주님 바라보고 갔을 때는 물 위를 걸었어요. 그런데 풍랑을 보고, 성경에 보니까 본 말씀에 풍랑을 보고 라고 되어 있어요. 주님을 바라보던 시선이 풍랑을 바라보니까 물속에 빠져 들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를 살려주십시오라고 외쳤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믿음이 적은 자야, 왜 의심하였는가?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다가 문제를 바라보면 그게 믿음이 없는 겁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바라보면 그것이 아무리 거센 파도라고 해도 우리는 물 위도 걸을 수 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세요. 진짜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는지 걸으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주님이 걸어오지 않으셨잖아요. 베드로는 주님을 봤고 우리는 못 봤으니까 우리는 물 위를 죽었다 깨어나도 못 걸어요. 그러니까 실험하지 마시고 문제 보지 말라는 얘기죠. 은유적으로 주님을 바라보시라는 거죠. 나에게 다가오는 고난의 파도가 아무리 커도 내가 주님만 바라보면 두려워하거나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주님이 그 파도를 잔잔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올해도 그랬지만 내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전혀 모르잖아요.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성경 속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인생은 역시 알 수 없는 미지의 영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중요한 원칙이 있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갔다는 거죠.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지시하신 곳으로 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앞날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다 알고 계세요. 그런데 의문이 생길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셨는데 왜 내가 고난을 겪지? 그 고난을 피해가게 하실 수도 있잖아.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지 않게 하실 수도 있잖아. 쉴만한 물가로 잔잔한 쉴만한 풀밭으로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실 수도 있잖아. 근데 왜 나를 고난의 골짜기로 지나가게 하실까?
때로는 우리가 겪어야만 하는 고난과 시련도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곳을 지나가야 우리가 연단받고 훈련받고 그리고 정관과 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시련도 고난도 없으면 우리는 여전히 철없는 상태로 살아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고난 당함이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와 법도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내 손 붙잡고 가는데 왜 나를 이 어려운 고난의 구렁텅이로 집어넣느냐라고 질문하지 마십시오. 그게 내가 겪어야 될 성장통입니다. 하나님은 르비딤에서 이 아말렉 족속이 매복하고 있는 걸 아셨어요. 그런데 그 길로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고 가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고 따라갔는데 아말렉 족속이 매복하고 있었다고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모세는 르비딤 산 꼭대기로 기도하기 위해 올라가고, 아론과 훌은 기도하는 모세를 돕기 위해 올라가고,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조직해서 전투를 합니다. 이전에는 애굽에서 탈출한 그냥 오합지졸에 불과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르비딤을 통과하면서 강한 군대가 될 수 있었던 거죠. 하나님은 내가 피할 길도 열어주시기도 하고 때로는 내게 다가온 어떠한 고난도 이겨낼 수 있도록 힘도 주시지만 때로는 고난의 골짜기로도 인도하신다는 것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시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난과 시련의 역경 골짜기 지나갈 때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주님이 내 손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넉넉히 이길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따라갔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봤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구름 기둥이 자기들 앞에 서 있었어요. 밤이 되면 불 기둥이 있었어요. 이게 뭘까요? 구름 기둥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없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로 사라졌어요. 만나도 그때 그쳤고요. 근데 지금 우리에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같은 존재가 있다. 그게 뭐예요?
구름 기둥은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말씀이 우리의 실행과 행동의 표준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도 말씀을 중심으로 말해야 되고 행동도 말씀을 중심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늘 읽어야 됩니다. 말씀을 읽지 않고 내가 말하는 말은 실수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내 주님의 뜻이 아닌데 주님의 뜻인 것처럼 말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은요, 세상 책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성경 읽지 않고는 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기둥이 뭐예요? 기도의 불기둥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던 것 깨닫게 하시고 그 길로 나아가도록 우리의 발걸음 인도해 주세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설교가 너무 많아. 제가요, 설교가 이번 주간에도 정말 많았고요. 오늘 밤에도 또 설교해야 돼요. 근데 제가 어디 가지 않으면 설교는 제가 해야 되겠어요. 그런 마음이 제가 있어서 계속 설교를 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기도해서 하나님, 설교가 많아도 너무 많아요. <laughs> 어떻게 맨날 맨날 그 홈런 칠 수도 없고, 성도들이 은혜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얼굴만 보면 알아요. 나갈 때 보면은 뭐 씹은 얼굴 하고 나가면, 내가 오늘 좀 못했구나, 은혜가 안 됐구나. 나가면서 목사님 오늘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은 은혜 받고 나간 거죠. 근데 이게 제 능력 밖이잖아요. 저도 계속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말씀 전할 때에 말씀의 은혜 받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그 상황에 딱 맞는 말씀, 성도들에게 맞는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기도합니다. 끝도 없이 기도합니다. 설교를 그래서 준비하고요. 그러니까 아마도 은혜가 안 되는 분도 있을지 몰라도 그 중에는 은혜가 되는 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면서 준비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삶 속에서 말씀과 기도가 없다면 무엇으로 여러분들의 길을 어떻게 주님을 따라가겠냐 말입니다. 전 새해는 숫자 40에 너무 그렇게 마음에 집중하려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래도 40주년에 40 생각해야지. <laughs> 그래서 생각을 하는데 새벽 기도는 40명. 예, 새벽 기도는 정말 40명 나오면 좋겠고요. 내년에는 새 신자들이 40가정이 등록하면 좋겠습니다. 아멘 안 하시는 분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기도 40명, 예, 새가족 40가정, 예, 그렇게 저는 제 꿈이 그거예요. 소박하잖아요. 여러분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혜가 부족해요. 그래서 세상의 유혹에 쉽게 넘어지고 쉽게 감정에 휘둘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 해를 돌아보면서 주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하면, 또 주님을 바라보면서 두려움 없이 나아가면, 그리고 주님을 따라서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면 올해보다도 내년에 더 큰 축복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복된 성도들, 그 꿈이 현실이 되고 기적이 일어나고 꿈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우리 태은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